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 년 오십이 주 예배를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것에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주셔서 예배하는 가운데 하나님과의 교제가 이어지면 하나님의 것으로, 하늘의 것으로 이 땅에서 살아내라고 우리들에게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시고 순종하는 자들에게 복 주시마 약속하셨습니다. 오십이 번째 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드립니다. 돌아보니 모든 것을 아버지가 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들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일 년 동안 돌아보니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주님의 뜻을 거스르지 않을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많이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이 땅에서 나누고 돕고 섬길까? 생각으로 수없이 많은 무거운 짐을 지며 살았던 것을 돌아보니 아버지의 부족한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주님은 살아계셔서 말씀하시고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내게로 내려놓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를 마음껏 누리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그 좋으신 주님, 주님 앞에 예배합니다. 우리의 모든 무거운 것들, 생각의 짐을 내려놓고 어떻게 살까, 어떻게 먹을까, 어떻게 해나갈까, 이렇게 분주하게 살아오다 보니 오십이째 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무엇을 했는가 다시 한번 돌아보니 부끄러운 것밖에 없습니다. 다시 한번 이 오십이 번째 주 예배가 마지막이 아닌 것이 우리들에게 얼마나 다행인지요. 아직도 세상에서는 하나님을 몰라 방황하는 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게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려니 너무나 힘이 듭니다. 원망이 나옵니다. 교회 안에 있는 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를 드리면서도 원망 불평이 먼저 입술에서 나왔고, 예배하고 찬송하는 입술에서 형제를 저주하기도 미워하기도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면 갈수록 예수님의 마음이 내게 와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의 마음, 조그마한 그 마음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내려니 힘이 듭니다. 아버지, 이렇게 옹졸한 마음들을 오늘 예배 가운데 다 내려놓고 다시 한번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 가운데 점점 더 깊은 데로 나아가서 이제는 물가에서 노는 자들이 아니라 은혜를 맛보기만 하는 자들이 아니라 은혜 속에 풍덩 들어갈 수 있는 자들이 되어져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참된 그 은혜 속에 마음껏 자유롭게 헤엄치는, 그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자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이 시간 모든 무거운 짐을 내려놓습니다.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다시 한번 마음의 쉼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 대한민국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 나라 대한민국의 악법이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지라 하였사온데 우리는 그것을 보고 마음이 상하여 그 상한 마음을 가지고 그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의 무거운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 의탁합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이 일들 속에 주님 간섭하여 주셔서 아버지의 나라를 가진 자들이 모여 하나님 기도의 불로 다시 한번 온갖 더러운 것들을 태워낼 수 있는 그러한 믿음 있는 자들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암송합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이렇게 말씀 한 소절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 어, 돌아보니 너무나 많은 무거운 짐을 우리가 어깨에, 마음에, 그리고 우리들 생각 속에, 우리들 생각 속에 가장 많은 무거운 짐들을 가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팔 절을 통하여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서 그것을 내려놓고 쉬어라. 마음이 무거우면, 생각이 무거우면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주님은 우리들에게 오늘 마지막 주 예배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 한 해를 살아가면서 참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열매를 내놓아라 하는 보고서를 쓰게 되면 어, 이제는 어느 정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말씀과 기도와 예배와 찬송 가운데 풀어내지 않으면 우리는 너무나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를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빨리빨리가 만연되어져서 무엇이든지 빨리빨리 하는 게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하니까 인터넷도 업그레이드를 계속 시키는데 신앙의 업그레이드는 시키지 않으니까 점점 더 신앙이 도태되어서 가요. 컴퓨터를 업그레이드 시킬 때 말씀을 읽는 그 시간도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도 더 많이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그래야 우리가 영적인 것을 가지고 육적인 것을 지배해 갈 수 있는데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육적인 것이 훨씬 빠르니까 영이 곤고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이 시대가 그렇죠. 영적인 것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영혼이 잘되기보다는 무엇이 잘되길 바래요? 육이 잘되길 바라죠. 돈이 많기를 원하죠. 좋은 옷을 입기를 구하죠. 그런데 그 안에 있는 영은 곤핍해져 간다라는 거예요. 영혼이 만족하면 내 영혼이 만족합니다. 가득히 찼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가득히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니까 내가 자족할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이 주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아니고 백만 원짜리 옷을 입어야 만족이 되고 백만 원짜리 옷을 입었는데 남들이 보기에는 오만 원짜리 옷 입은 것보다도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은데도 불구하고 나의 만족을 위해서 그렇게 육적인 것으로 채우는 것을 볼 때 안타깝죠. 주님이 보시면 뭐라고 할까? 그래서 늘 풍성한 교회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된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영적인 것을 쫓아가지 육적인 것을 쫓아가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오십이 번째 주 예배 속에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나에게 내려놓고 네가 그동안 생각으로 얼마나 많은 무거운 짐을 지었니? 네가 얼마나 많은 생각으로 이럴까 저럴까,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쁘시게 할까, 저렇게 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이렇게 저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 저게 하나님의 뜻인지 모르니까 이것을 해서 하나님께 합격을 할까 저것을 해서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합격을 할까, 이런 것들조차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 그 생각의 짐을 나에게 다 내려놓고 다시 영적인 것이 아구까지, 요한복음 이 장에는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이 아구까지 아구까지 가득히 채웠을 때, 물을 아구까지 가득히 채웠을 때 모자라지만, 육이라는 숫자는 세상 숫자이기 때문에 모자라지만 가득히 채워졌을 때 거기서부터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내가 말씀으로 가득히 채우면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내 안에 가득히 말씀이 있으면 말씀이 와서 말씀으로 위로해 주기 때문에 가득히 채우면 첫 번째 기적이 나에게 나타날 것인데, 그러면 네가 맛이 없는 인생에서 멋이 없는 인생이었다가 이제 맛있는 인생으로 변화되어질 거야. 너희를 통해서 기쁨이 계속 흘러나갈 거야. 이런 것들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육적인 것으로 풀어내니까 기적만 바라고, 교회 안에서도 기적이 나타나지 않으면 또 다른 기적을 찾아서 이리저리 헤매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하셨죠. 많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표적을 보고, 많은 이방인들도 마찬가지죠. 표적을 보고 떡을 얻어먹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하고 먹을 것을 바라고 그렇게 나왔던 자들에게 또 표적을 구하니까 뭐라 그래요? 요나의 표적밖에는 너에게 보여줄 것이 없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큰 물고기 뱃속에서 죽었던 것 같이 죽을 수밖에 없는 환경에서 부활의 영으로 오신 예수님을 예표하는 이 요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너희에게 말해줄 것이 없다. 사명을 가진 자들은 그 사명을 향해서 죽기로 결심을 하고 죽을 힘을 다해서 사명을 감당해 내라고. 그러면 죽은 것 같지만 부활의 영으로 다시 예수님이 살아나신 부활의 첫 열매 되신 그 예수님의 소망이 우리들에게 있기 때문에 요나의 표적밖에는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는데도 우리는 여전히 표적을 구하죠. 기적을 구하죠. 교회 안에서. 말씀이 이미 다 예언이 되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가득히 채우는 것이 먼저인데도 불구하고 가득히 채우려고는 하지 않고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어. 나에게 가득히, 나에게 돈이 많았으면 좋겠어. 그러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할 건데, 아니, 그거 가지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여겨라. 주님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것 가지고 백만 원 있으면 백만 원 가지고 최선을 다해 살아내면, 그 다음에 합당하면 이백만 원이 와서 이백만 원 가지고 합당하게 잘 살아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열심히 내 손이 수고한 대로 월급을 받아서 열심히 잘 살아냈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없는 중에 구별하여서 하나님 것을 드리고 그렇게 살아냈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것을 받기를 원하시는데 모자란 거에 자꾸만 천만 원을 받은 사람을 가지고 삼십이 평 아파트를 가진 사람과 열 평에 사는 사람의 비교를 보게 되면 열 평에 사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없으면 원망거리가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누가 필요해요? 예수님이 필요하죠. 그래서 예수님 한 분이면, 예수님이 나에게 오면은 예수님은 이 땅의 모든 것을 다 갖고 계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마음이 내게 오면 내가 이제 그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을 그대로 행하면서 이게 예수님의 마음이구나 이것을 알 수 있는데, 열 평에 사는데 예수님이 없어요. 그러면 삼십이 평 가진 자들, 사십팔 평 가진 자들 그것을 바라보면서, 그런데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행복하냐? 육적인 것은 가져서 만족할 수 있으나 그 영들은 곤핍해져 가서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졌으니까 얼마나 답답한 일들이 많겠어요. 나가서 보면 더 좋은 차 타고 싶죠. 나가서 보면 난 내 남편이 아니고 다른 남편이 더 고와 보이죠. 더 좋아 보이죠. 그러니까 세상이 지금 안 보이지만, 보이지는 않지만 이 밑에 얼마나 많은 마음속에서 죄들을 가지고 살아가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부러워하면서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원망 불평을 하는 것을 보고 주님이 얼마나 답답하시겠습니까? 우리는 그런 육적인 것에 눈을 두지, 두지 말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두어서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마음이 제게 와서 저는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오면 내게 주어진 그것에 감사하며 더 큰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더 큰 것을 주시는 것을 매번 느낄 수 있는, 있음에도 불구하고 원망이 먼저 이만큼 있는 마음속에서 내가 말씀이 이만큼 들어있으면 원망이 이만큼 들어있으니까 입술에서 늘 불평이 나오는 거예요. 여름에는 더워 죽겠다. 겨울에는 추워 죽겠다. 그러니까 자꾸만 이제 언어를 바꾸니까 더워 살겠네, 추워 살겠네. 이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사는 역사가 있죠. 언어는 창조기 때문에 내가 하는 대로 그 언어가 나에게 창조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창조.
언어도 창조예요. 병마의 세력이 내게 왔어요. 병마의 세력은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길 원하시는 그 디엔에이가 나에게 있기 때문에 면역세포들이 다시 내가 잠자는 동안 회복이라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창조의 원리를 가지고 기도하고, 그런데 인터넷을 들여다보고 잠이 언제 드는지도 모르니까 나에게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기 전에 말씀 한 소절을 보고 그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잠들면 그 꿈속에서도 하나님이 비전이라는 것을 보여주셔서 점점 비전을 가지고 가는데도 불구하고 그 비전이 나에게 와서 말씀으로 확신, 확정시켜 주셔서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 네가 한 규빗을 가지고 손끝에서부터 팔꿈치까지가 사십오 센티미터인가 그러죠? 한 규빗, 두 규빗, 점점 점점 마음의 넓이를 더해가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것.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것이 내게 복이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니까 여전히 그 자리에 앉아서 앉은뱅이 신앙에서 일어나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앉으니까 편하거든. 앉아서 뭉기적거리다 이제 눕고 싶어. 그럼 이제 누워있는 신앙인이 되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에게는 아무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내가 그 피곤한 심령을 상쾌하게 하며 모든 연약한 심령을 만족하게 하였음이라 하시니라. 아멘. 피곤한 심령을 알고 계시다는 거. 우리 너무 피곤하죠. 하루 살아내기가 너무 피곤해요. 왜요? 예배가 먼저가 되고 만족함을 가지고 출발을 하면 피곤함을 뒤로 하고 앞으로 행해서 독수리 날개침에 올라가는 역사가 있는데, 예배가 먼저가 되지 않고 그냥 육적으로 살아나려니까 막 바빠. 아침부터 바빠가지고 뭐예요? 아침부터 서둘러서 늦을까봐 그냥 들고 뛰고 이, 이렇게 가다 보면 일 년이 지나도 똑같이 그 시간이 돼도 발전이라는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 피곤한 심령을 하나님 오늘 피곤한 심령을 말씀으로 다시 한번 말씀으로 점검하면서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을 살아나게 나가는 자가 되고 싶습니다. 아침에 오 분 일찍 일어나서 말씀 한 소절 암송하고, 그러면 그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서 가장 좋은 곳에 세워짐에도 불구하고 계획은 많으나 계획은 많이 세워요. 그런데 그 계획이 연말에 가서 보면 아무것도 이루어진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획, 잎사귀만 무성하지만 열매를 찾으나 열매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도끼가 그 나무 뿌리에 이미 놓여 있으니 조금 더 있다가 열매가 맺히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찍혀서 불에 던져지게 되겠죠. 우리는 그런 것들을 말씀으로 차근차근 알아가면서 하나님, 제가 열매 맺는 나무가 되고 싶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포도나무가 주체예요. 예수님이 주체예요. 우리는 가지예요. 가지가 영양분을 공급받지 않으면 가지는 말라서 비틀어지게 되어져 있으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영양분이 예수님, 예수님이 말씀하셨으면 성경에다가 예수님이 오신 사역을 다 풀어내놓으시고 너희들이 이렇게 하고 이 말씀을 믿으면 너희들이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어도 이 산더러 들려서 저 바다에 던져주라 해도 그렇게 될 것이다. 성경은 늘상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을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리고 마음에 새기지 않죠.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성취하는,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 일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하나님은 일을 계속하고 계셔요. 그 일을 계속하고 있는데 그것이 나에게서 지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믿음으로, 믿음으로 그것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당겨서 지나, 내가, 내게 지나가고 있을 때 이것이 언제 올지 모르지만 그것을 당기는 안테나가 세워져 있어서 그것을 당기는 자가 돼야 되는데, 말씀 한 소절이 오면 성, 어떤 것을 주는 것보다도 훨씬 더 기쁘다는 것을 알게 되면 점점 점점 기도의 안테나를 세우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도 생각에 무거운 짐을 지고 있습니까? 마음에 무거운 짐을 지고 있습니까? 아직 마음에서 용서가 되지 않은 무거운 짐을 지고 있습니까? 그러면 이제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동안 이천이십사 년도 수고했어. 무거운 짐 지느라고 수고했어. 그런데 그거는 나에게 갖고 와서 나에게 맡겼으면, 기도로 나에게 그것을 맡겼으면 그것은 훨씬 더 가벼웠을 텐데 네가 지고 가느라고 수고했어. 그런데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 나에게 내려놓고 내가 주는 참된 평안, 내가 주는 참된 기쁨, 내가 주는 그 참된 안식 속에 예배하러 와서 그냥 왔다 가는 것이 아니라 그 무거운 짐, 예배를 드리고 나면 언어가 벌써 달라지니까 어떻게 돼요? 예배가 드리, 드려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나만 생각하고 나만 보라 그러니까 교회에서 변화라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먹기 싫으면 난 안 먹어. 인상 팍팍 쓰면서 그렇게 하니까 모든 사람들이 불편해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예 안 먹는 게 더 낫다는 거지. 왜 한 사람이 그렇게 하면 다른 사람들이 다 불편해지니까. 그런데 그걸 모르고 여전히 어린아이 그 자리에 앉아 있어가지고 내가 우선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아직까지 변함이 없으니 말씀이 들어가지 않았다는 증거가 믿음이 있노라 하고 믿음이 있노라고 행함이 없으면 죽은 믿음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죽은 믿음을 갖고 있는지 모르니까 그 죽은 그 상태대로 그대로 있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이 부어져야 되는데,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이 나에게 공급이 되어져야 되는데, 뚜껑을 닫고 내가 말씀을 안 받아들이고 아는 것처럼 머리가 가분수가 돼가지고 머리만 커져 있어가지고 들으니까 알기는 알겠는데 그것이 나랑 믿음으로 산 믿음과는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말 한마디로 화평이 무너지죠. 그렇게 되는 모든 일들을 이제 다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이제는 하나 되기 위해서 하나 되어져야, 예배 와서 하나가 되어진 모습이 보여져야 그 교회가 부흥이 된다라는 거예요. 교회를 왔는데 불편하면 아무도 교회를 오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님 보내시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진 상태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와서 말씀하시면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순종하고 복종하는 태도를 가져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너무나 많은데 그것을 받지 못하도록 죄가 가로막고 있다는 거예요. 이사야서에서 말씀하고 계시죠. 그런데 말씀을 알긴 아는 것 같은데 행동을 보면 말씀을 전혀 모르니까 다 서로 예배를 드리고 나면 짜증이 납니다. 그러니까 하나 되어지는 것이 굉장히 어려워요. 마음이 하나 되고 말씀으로 하나가 되어져야 되는데 말씀을 제각기 듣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니까 여전히 다 따로예요. 적어도 따로고 많아도 따로예요. 다들. 생각이 이렇게 들어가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말씀이. 말씀이 내 생각 속에 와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 이런 것들이 부어 알게 되어지면 그러면 이제 하나 되어지는 일에 연합이라는 것이 돼서 말씀과 하나님과 연합이 되어지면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돌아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불구하고 시간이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오래된 자들이 더 깨어지지가 않죠. 그러니까 변화가 없습니다. 변화가 없다라는 건 뭐예요? 하나를 그대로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으로 계속 치고 들어가다 보면 아, 내가 하나를 그대로 있는, 하나에 썩어지지 않는 밀알이구나. 그렇기 때문에 변화라는 것이 일어나지 않구나. 우리 교회에 내가 하나를 그대로 있구나. 이런 것들을 자꾸만 돌아볼 때 거기에서 이제 그것이 정말 죽어지고 썩어지면 그 다음에 걸음이 밑거름이 돼주는 거예요. 밑거름이. 교회의 걸음, 걸음이 돼줘야지만 거기서 뭐가 나요? 씨앗이 나서 생명력, 생명력 있는 어, 믿음의 사람들이 세워질 것인데 그렇게 안 하니까 변화라는 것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올해 심어진 것은 내년에 거둘 것이고 내년에 또 올해처럼 하는 것이 아니고 내년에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신앙으로, 업그레이드된 믿음으로, 믿음은 업그레이드 시키지 않으면서 기적을 바라고 있는 것은 다 도둑놈의 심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을 점점 더 강하게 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심겨지면 어떤 일에도 흔들리지 않는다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심겨진, 하나님의 전에 심겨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믿음의 열매들이 맺혀지겠죠. 올해 잘 살았으면 내년에 그 거두어지는 열매를 보면 작년에 잘 살았구나, 이것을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올해 어떤 것을 심었는지는 이제 내년에 보면 알게 됩니다. 내년에 가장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가를 보면 내가 하나님 앞에 축정의 신앙인지 알곡 신앙인지가 점검이 되어지니, 우리는 다시 한번 내가 내 있는 곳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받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십이 주 예배 승리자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십이 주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이 부어주는 은혜 속에 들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돌아보니 하나님 너무나 부족하고 하나님 내놓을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좋은 보고서를 쓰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점검하고 다시 한번 말씀으로 점검하고 말씀으로 세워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셨사오니 오늘 우리의 생각에 모든 무거운 짐을 내려놓습니다. 마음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습니다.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맡기고 의탁하고 주님 앞에 다시 한번 믿음의 사람으로 서기를 간구하오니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립니다. 예물을 드리는 손길 하나님 축복하시고 주간 십일조 감사 예물, 번제 예물, 감사 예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일 년 동안 교회를 섬긴 이 둘을 축복하시고 아버지 주님 앞에 심었습니다. 가장 어려울 때 하나님 빛 되시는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 이들을 가장 높은 곳에 세워지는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기를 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하나님 앞에 드린 손길 뺀 곳에 표가 나지 않도록 채워지는 은혜와 은총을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풍성한 교회에 물된 동산의 축복을 주셔서 하나님 끊어지지 않는 그 물된 동산의 축복이 계속 이어져 가도록 하나님 앞에 마음과 정성과 뜻과 생명 다하여 예배에 목숨을 거는 자들 하나님께서 인정하여 주셔서 아버지, 아버지의 인정을 받으면 그 겸손하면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겸손한 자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세운 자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묵묵히 그 자리에 충성한 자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정성껏 예물 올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뺀 곳 빼, 넘치도록 채워지는 은혜 축복 부어주셔서 아버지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더 크게 일하는 자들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